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부터 늘 들으시던 분은 이 소개 부분은 8분 정도 걸리니까 8분을 건너뛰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완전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어로 가서 저는 CNN 뉴스를 교재로 다룹니다 이 뉴스는 미국에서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활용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제 수업을 4부로 나눠서 구성합니다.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1부, 2부에서 다뤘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뉴스의 그 다음 부분에 나오는 단어 제가 정리해서 올려 놓습니다 그럼 그 단어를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화면을 올려 드리니까 그 화면을 보시고 c n n 1 찾아가서 오늘 공부한 뉴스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 두 가지를 꼭해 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 일부에서 외워야 될 단어가 하루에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꾸준히 외워 주시면은 2, 3개월만 공부하셔도 외워야 될 단어가 한 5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1년 정도 열심히 하시면은 일부에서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개두개 개 정도 나오는 실력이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비동사에 대한 문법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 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설명해 줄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 하나 정복해서 가정법까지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을 모르고 할수 있는 영어는 yes, or no, thank you, I love you, good morning 뭐 이런 정도의 영어밖에 안 됩니다. 그런 영어는 문법 필요 없이 몇 단어 조립해서 암기하면 되는데 그런 영어는 그야말로 왕초보 영어입니다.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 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했던 사람이 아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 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또 제가 독학하면서 괴로웠던 것 중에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잘 모르겠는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볼 때도 없고 이래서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쓸 때. 40년 이상 번역하고 통역하고 또 30년 이상 서울 종로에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을 가르치면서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차근차근 하라는 대로 꾸준히 하시면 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세워 놓고 그것을 향해서 꾸준히 차근차근 올라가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그런 분은 참몇분안 되시더군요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잘 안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시는 분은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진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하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한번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뉴스 공부로 들어가겠는데 뉴스를 듣고 알아듣는 능력, 즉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독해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영작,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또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듣는 수업은 지난 10년 동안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열심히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꼭 영작해 주세요. 오늘은 9월 28일 오늘 오전 뉴스 가지고 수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Hello everyone. Wonderful Wednesday to you. I'm Coy Wire. This is CNN 10, and we've got a rendezvous with the news, so let's go. Hurricane Ian made landfall in Cuba early Tuesday morning, leaving parts of the island country without power. At the time of the show's recording, storm preparations had begun in Florida, where FEMA, the Federal Emergency Management Agency, was deployed. The 자 이제 화면을 정지시켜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대로 후 친구에게 얘없는 예, 사이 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 말로도 한번 이야기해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하셔서 기억나는 게 별로 없어도 할수 있는 데까지 꼭 해주세요. 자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1단계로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어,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신이 알아들은 대로 따라 하시고 그 다음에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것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w e d n e s d a y I'm Coy Wired. This is CNN 10. And we've got a rendezvous with the news. So, so let's go. Hurricane Ian made landfall In Cuba early Tuesday morning, leaving parts of the island country without power. At the time of the show's recording, storm preparations had begun in in Florida where FEMA the Federal Emergency Management Agency was deployed 자, 이제 2단계로 장문 독해 하겠습니다. 예, 처첫몇몇 문장은 뭐 독해라고 할도할것나 아주 쉬운 것들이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 내서 해석해 주세요. 자, 시작. 또 번역해 주시고, 자, 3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기. 자, 한글 보고 영어로 말하기 시작. 자 이제 4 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이런 네, 뭐 쉬운 것들이고. 자 이제 길고 어려운 문장 나왔습니다. 화면 정지 시켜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오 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처음에 헬로로 시작했던 거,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기 아홉 단어 보시고 아홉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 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로서 그 다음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하겠는데, 일단 단어 한번 외워주세요. 시작. 자, 단어 외우셨으면 그 다음 부분 들어보시겠습니다. The latest radar track showed the storm was expected to hit the west coast of the state, posing a dangerous threat to Tampa and Fort Myers. The government urging some residents in coastal areas to evacuate as dangerous storm surges are expected to hit the area. A tornado watch was also issued for South Florida on Tuesday morning, where starting Wednesday, flooding and significant power loss are expected. If you're in the impact zone, here are a few tips. 역시 화면 정지 시켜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대로 우리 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예, 여기 첫 번째 들으신 문장인데 굉장히 길고 복잡합니다. 일단 저 발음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좀 이따가 좀저 세부적으로 나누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거 예, 번역해 주시고. 자, 이 문장, 굉장히 길고 어렵고 복잡한 문장인데, 한몇 개로 나눠봅시다. 네, 제일 첫 문장 여기까지 한번 잘라 보고요 그 다음 여기까지 잘라 보고요 예, 그다음 요거는 분사구문 뭐뭐뭐 하면서 그다음에 요것도 분사구문입니다. 이때 얼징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가 이끄는 분사구문인데 이게 본문의 주와 다르기 때문에 더가블먼트라고 어, 하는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생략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 설명 듣고 골치 아프고 잘 모르시겠는 분은 제책 그 34과에서 분사구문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요거 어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합쳐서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전체적으로 번역 한번 해 주세요. 그래서 일단 번역 순서를 The latest radar track showed까지 일단 트랙까지만 최신 레이더 추적은 그 다음에 showed 다음에 date가 생략돼 있고 그 다음에 the storm 그 폭풍이 Tampa와 Fort Myers에 위험한 위협이 되면서 분사구문의 부대 상황 되면서 그 주의 의서 t 을 강탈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을 보여 주어서 그다음에 더 e n t s 분사 n 문 o v 결과 보여주어서 그 다음에 결과 v e 는데 m e n t s 조건 n g 먼저 해석해야 되겠네요 위험한 폭풍 해일이 그 지역을 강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정부가 해안지역의 일부 주민들에게 대피할 것을 촉구했다 이렇게 이때 어징은 시절을 알 수가 없는데 제일 처음에 쇼드가 과거로 되어 있으니까 어지도 과거로 촉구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예. 다시 한번 이 부분 설명 들어도 잘 모르시겠는 분은 제책 34과에서 분석구문 부대상황 결과 이런 거 공부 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전체 영작으로 가보겠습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한번 영작 해 주시죠. 시작. 자, 그 다음에 나오는 특별한 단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여기 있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시고요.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 예, 화면으로 가서, 예, 여기 오늘 수업에서 했던 뉴스입니다. 9월 28일로 되어 있는 거, 예, 개미들 싸우는 이거는 저 나중에 뒤에 나오는 뉴스고, 자 여기까지 착실하게 하라는 대로 따라하면서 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크게 대성하실 거 제가 보장하고 장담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그다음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알아봐 주실 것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